여행자. 혹시 해등절의 등불과 풍경을 봤냐고 묻고 싶은 거라면 봐, 이 산 뒤편이 바로 리월항이야. 높은 곳에서 멀리 바라보면 밤하늘 아래 천천히 떠오르는 연들이 눈에 들어오지. 그거면 충분해. 저번에 이곳으로 날 찾아오라 한 건 너랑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야. 같이 소등을 날려줬으면 해. 손재주가 부족한 부분은 비웃지만은 말아줘. 그래, 넌 역시 그렇게 말하는구나. 그럼 이제 누울게. 여행자, 고마워.